하이피 네, 1인 소유로 관리 잘 된 혼다 올뉴 어코드 함께 나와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애정을 가지고 혼다 서비스 센터에서부터 쭉 관리를 해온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얼마나 애정을 쏟으셨는지 함께 보실까요? 혼다 올뉴 어코드 2.4 모델이고요. 1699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2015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이에요. 타이어는 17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 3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단순 수리 사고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15년식이지만 9만 킬로대의 준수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이어서 내부를 한번 볼게요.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이 한눈에 보이죠? 아무래도 이제 패밀리 세단으로 활용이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공간이 굉장히 확보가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편의 장비도 곳곳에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2열을 바로 이제 보시면요. 여기에서 열선 시트 바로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이 확인이 되고요. 그냥 보기만 해도 그냥 엉덩이 면적이 너무 넓어. 2열 이 공간이 양옆으로 넓고 깊숙해요. 근데 2열이 이만큼이나 깊숙하고 넓지만 트렁크가 또 그렇다고 좁은 건 또 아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다리 제가 이렇게 뻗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요. legroom도 당연히 여유 있게 나오는 편이죠. 남성분들도 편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헤드룸은 막 이렇게 엄청 높지는 않지만 당연히 또 세단이니까 높진 않지만 그래도 거슬릴 거 없이 쾌적하게 이렇게 탑승을 하실 수 있어요. 가운데 에어 벤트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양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armrest도 내려보면 여기서 컵 홀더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스키스루를 이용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시트가 폴딩이 되고 굉장히 또 깊다 보니까 적재하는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이제 빠르게 트렁크 넘어가서 넓은 공간 보여드릴게요. 그냥 딱 열기만 했는데도 굉장히 깊죠? 쭉 들어가야 돼. 하지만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장점인데 좀 우리가 사실 생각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6대4 이렇게 기준으로 폴딩이 가능하잖아요, 2열이. 근데 여기는 완전 풀 폴딩, 리어 시트가 전체가 폴딩 되는 점이 좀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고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하나 이렇게 오염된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보이고 있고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까지 확인하시면서 트렁크는 여기까지 보고 운전석 가볼게요.
네, 운전석 왔는데요. 운전석에도 이렇게 뭐 버튼 까임 같은 것도 없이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하고, 시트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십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행거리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주행거리 92,567km 확인이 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크루즈 버튼도 이렇게 핸들에 있고, 아이고야. 그리고 약간 혼다는 이렇게 스탑 버튼을 빨간색으로 이렇게 넣어줘서 이 포인트가 되고 있고요. 이게 좀 약간 듀얼 모니터라고 해야 될까? 이게 모니터를 이렇게 나눠서 이용하시고 있는데, 그래도 이 전 세대 모델 페이스리프트 저기 전에는 블루투스 지원이 안 됐거든요. 이 차량은 블루투스 이렇게 지원이 되고, 알찬 내비게이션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네, 또렷하게 저 멀리서 보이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에어컨 버튼들도 여기서 이렇게 눌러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볼게요. 파워 아울렛도 있어. <gasps> 이렇게 파워 아울렛 여기 이쪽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 커버가 이렇게 예쁘게 씌워져 있네. 무선 충전까지. 이게 웬 말이야. 이게 딱히 기대 안 했지만 2015년 혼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가. 무선 충전도 지원되고 있고, 양쪽에 열선 이렇게 지원되고요. 컵홀더도 깊숙한 컵홀더 두 개 있고, 네, 여기서도 이렇게 USB랑 소켓 하나 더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면은 룸미러 뒤에 블랙박스 확인되는데요. 하이패스는 따로 확인이 되고 있지 않아요. 하이패스가 혹시나 우리 여기 서랍 안에 있을까 볼게요. 하이패스는 따로 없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깔끔한 혼다 여기까지 확인해 봤고요. 소개하면서 소개 마칠게요. 오, 마지막으로 썬루프도 열어봐야죠. 네, 기본기에 충실한 패밀리 세단 혼다 함께 보셨는데요. 옵션까지 너무 좋아서 만족스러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더욱더 궁금하시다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가영이었습니다.